외웁시다. Although it took uh, uh, lot uh, longer than they expected due to unpredictable weather and rough ice cliffs, they successfully made it uh, to the top on the fourth day of their journey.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although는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접속사였어요. 그죠? 자, 가볼게요. 비록 뭐에도 불구하고 it took 어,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자, 시간 걸린 거니까요. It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던 비인칭 주어다 정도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얼마나 걸렸습니까? A lot longer, 훨씬 더 오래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자, 뭐보다 아, 보다란 접속사네요. They expected, 그들이 예측했던 것보다. 자, due to는 뭐랑 똑같다? Because of 뭐랑 똑같은 거다. 자, 뭐다? 전치사다. 뒤에 뭐 들어올 거다? 명사구 이렇게 들어올 거다. 그치? 자, 단어 갈게요. Unpredictable, 예측 불가능한 날씨라든가 rough, 굉장히 거칠고 ice cliffs, 자, 얼음이로 된 절벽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말이죠. 자, 어쨌든 콤마까지 동사 없죠, 그죠? 자, they, 그들은 말이에요. Successfully, 성공적으로 made it. I made it! 어, 성공했다는 얘기예요, 그죠? 성공했습니다. Made it, 성공하다. 자, to the top, 어, 그 어, 꼭대기에 올라가는 것을요. On the fourth day, 네 번째 날에 성공했답니다. Of their journey, 그들의 여정이에요. 됐습니까? 어, 어려운 거 없죠? However, as soon as Joe and Simon uh, had reached the summit, Simon saw another snowstorm coming from the east. 자, 그러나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 라는 뜻이고요. 네, 접속사입니다. 하자마자. 자, 조와 사이먼이 말이야 had reached. 자, 더 과거에 도착하자마자. 자, 그죠? 더 과거니까 과거 완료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그죠? 자, 어디에요? The summit. Summit은요, 한 글자만 더 써놓을까요? 피크랑 똑같은 거야. 아, 어디입니까? 꼭대기. 그럼 저 위에는 뭐로 나왔었죠? Top과 똑같은 거죠. 꼭대기에 에, 도착하자마자 사이먼은요, saw 봤어요. 그죠? 어우, 봤답니다. 봤대요. 봤대요. 무슨 동사예요? 지각 동사예요. 그죠? 자, another snowstorm. 또 다른 눈폭풍이, 그죠? 눈폭풍이 어, coming, 다가오는 것을 봤습니다. 자, 그래서 coming 써도 되고요. 지각 동사니까 come 써도 상관없어요. 동사 원형 아니면 ing라 했어요. 그죠? 자, 뒤에 나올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snowstorm을 좀 멋지게 얘기합시다. 아, avalanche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 눈폭풍, 눈보라 이렇게 얘기해요. 자, from the east, 동쪽으로부터 불어오는 걸 봤습니다. 자, moreover, 더더군다나 storm clouds were quickly approaching the north ridge as the two men started heading down the mountain. 자, 이런 어떤 어, 폭풍 어, 구름들, 폭풍 구름들은 말이야 빠르게 다가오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과거 진행형이네요, 그죠? 자, 어딜로요? The north, 북쪽에 있는 ridge. 자, 등성이라고 해요, 그죠? 등성이는 무슨 뭐 골짜기 같은 거예요. 골짜기로 막 다가옵니다. 자, as 뭐뭐 할 때 뭐뭐 하면서 접속사네. 그 두 남성이 말이지 started, 시작했을 때. 자, 뭐 하는 걸 시작했을 때 heading down, 내려오는 것을 시작했을 때. Start니까 to head 써도 되고 heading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the mountain. 자, 음, 이 어떤 산을 갖다 내려오는 것을 이제 막 시작했을 때 난리가 난 거예요, 지금. 난리 났어. The climbers who were not used to Dealing with snowstorms, decided to descend in zero visibility. 자, 갑시다. 그 어떤 등반가들은 말이에요. 여기까지 쓱 보시고요. 중요한 거 콤마라 그랬어요. 그죠? 콤마 중요하다. 무슨 용법이다? 계속적 용법이다. 그죠? 저 영어 선생님 알고 있어요. 얘 지금 당연히 동사 뒤에 있고 주어 없는 주격 관계 대명사로 쓰이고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절대 뭘 쓰면 안 되겠다. that을 쓰면 안 되겠다! 어떻게 쓰면 된다? And 두 명이니까 they 이렇게 써도 되겠다. 그죠? 이렇게 써도 되겠다. 자, 우리 배웠던 거다. be used to 다음에 이번에 뭐 들어와 있어? ing 들어와 있다. 그죠? 익숙하다라는 뜻이었다. 그죠? 어, used to 다음에 아, 동사원형 뭐뭐 하고 했다. be used 다음 동사원형 뭐뭐 하는 사용되다. be used 다음에 ing 익숙하다. 자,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다루는데요. snowstorm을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묶어야 돼. 어디부터요? who부터 해서 여기까지. 그러니까 실제 주어는 the climbers. 여기에 대한 동사가 여기 있는 거야. decided. decide는 want랑 같이 to부정사밖에 이렇게 못 들어와요. 목적어 자리에. 자, descend는 내려오다. 자, 거꾸로 ascend는 우리가 올라가다 이런 뜻이요. S자입니다. 자, zero visibility. 우리 시야가 빵인데도 내려왔대요. 시야가 빵인데 내려온 거야. 아무것도 안 보이나? 자, whenever they faced life-threatening situation on their climb, they were able to save each other. 문성이랑 지혜인가? 아, 자, from deadly uh, accident. 자, despite the bad weather. 자, whenever는 든지라 했어요. 그죠? 언제든지 그냥 든지만 하면 됩니다. 똑같이 접속 라인으로 쓰이는 거고요. 자, 그들이 자, face는 encounter랑 마찬가지로 직면하다 이렇게 했어요. 그죠? 직면하다. 뭘 직면할 때마다? 상황이 어떤 상황, 삶을 위협하는 실제 동작의 현재 분사입니다. 삶을 어, 위협하는 상황에 직면할 때마다 on their 어, climb, 그들의 어, 이 어떤 어, 등반에서 말이에요. 자, they, 자, 그들은 말이죠. were able to, could로 바꿀 수 있겠네요. 그죠? could. 자, 어떻게 어, 고, 어, 구해줄 수 있었습니다. 서로 서로를요. 어디로부터? deadly, 뒤질 것 같은 거예요. 그죠? 치명적인 그런 사고로부터요. 자, despite는 in spite of랑 똑같은 전치사라고 불렀어요. 뭐에도 불구하고 전명구겠네요. 전명구. 자, 나쁜 날씨에도 불구하고. At least, 적어도 until the next day. 자, 바로 어, 전 어, 다음 날까지는 어, 그렇게 잘할 수 있었대. 어, 잘할 수 있었답니다. 자, Siula Grande is a mountain in the Huayhuash mountain range in the Peruvian Andes. 자, Siula Grande라는 것은요, Siula Grande까지가 주어겠네요. 자, 산이었습니다. 어떤 산이었다? In the, 자, 전명구죠. Huayhuash, 모르는 곳이에요. Mountain range는 산맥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Mountains 돼요. 그죠? 어디에 있는? Peruvian Andes에 있는. It is six thousand three hundred forty-four meters, sixty-three forty-four meters uh, high, and is among the world's ten most dangerous mountains. 그것은 그것이라는 건 시울라 그란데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얘는 말이야 육천삼백사십사 미터. 자, 이제 여러분들의 어, 자, 상식의 퀴즈 시간 몇이에요? 백두산은 몇 미터?
이천?
뭐라고요?
오천?
오천 같은 소리 하지. 어.
네.
자.
삼천 아니에요?
지원아, 백두산 몇 미터? 이천팔백팔십사 미터.
더 가까운데.
어, 자, 봐요. 그럼 우리 어, 어, 자, 어, 어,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 어디예요?
아, 짱이다.
에베레스트 몇 미터?
칠천.
칠천.
아, 팔천.
맞아요. 팔천육백육십 미터 정도 되죠. 왔다 갔다 합니다만 어쨌든 어, 어 그쵸? 그러니까 아 백두산보다는 허배 높고 어, 에베레스트보다 조금 낮은 그런 산이에요. 그죠? 어, 힘든 산이겠네요. 자, 어, 높이가 그랬고요. And is. 그럼 여기 있는 is와 and 뒤에 있는 is 이렇게 두 가지 병렬 구조인 거예요. 자, among은 사이에서니까요. 세계의 십 대 자, 나 위험한 어, 산 중에 하나였다. 어, 써있잖아요. What makes Joe and Simon's journey remarkable? 자, 봐요. 만들어준 건데 저도 알아요. 자, 해석했더니 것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얘 하나. 자, 나 오늘 본문 일까지만 할 건데 그래도 이건 하고 가야 됩니다. 선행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뒤에 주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얘를 그럼 뭐라고 불렀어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이렇게 불렀어요. 그죠? 뭐로 바꿀 수 있죠? The thing이나 things which라고 불렀어요. 그죠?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 한번 체크하면서 이 글의 주어는 그럼 어디부터 저기 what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입니까?
We met remarkable.
어, 그렇죠. remarkable 놀라운까지예요. 그죠? 얘 왜 이래? 야, 어, 야, 정신 차리고. 어. 그래. 어.
분필 많이 쓰시네요.
어, 분필 어, 많이 깨져. 어, 자, 봅시다. 어, 여기까지가 이렇게 주어일 거예요. 여기까지 이렇게. Remarkable 놀라운 거예요. 그죠? 자, 조와 사이먼의 여정을 놀랍게 만든 것은 그럼 Joe and Simon's 어, journey는 make에 대한 목적어고요. 음, remarkable 목적격 보어예요. 절대로 remarkable 자리에 ly 쓰시면 안 돼요. 알겠죠? 주어가 어쨌든 문장이니까 그래서 단수 동사 이렇게 잡히는 겁니다. 였습니다. 뭐였어요? That 뒤에 있는 거였어요. That 뒤에 있는 거. That은 보어 자리 일반 접속사겠네요. They were the first. 그들은 첫 번째 사람이었대요. To reach the summit. 자, 이런 정상에 도착한 by taking, by ing 뭐뭐 함으로써요. 그죠? 자, their route. 자, 어, 차지함으로써 그들의 어떤 행로를 across the west face. 자, 뭘 가로질러서 말이에요. 이렇게 서쪽 어, 면을 갖다 가로질러서 of the mountain. 이 서쪽으로 올라가는 건 처음이었다. 미친놈들 있죠. 남들은 안 가는 길로 간 거예요. 꼭 그런 애들 있어요. 막 이렇게요. 이렇게 뒤에 막 어, 저긴가 봐. 민준아 저기로 가자. 하고 내려가면 고라니 발자국이 그런 거 있어요.
오, 오송, 오송.
어, 큰일 납 큰일 납니다.
야, 시은아, 오송.
어, 무서워요, 무서워요.
고라니, 고라니.
큰일 납니다. 자, 우리 어, 파트 일까지는 다 해갖고 오세요. 뭐랑 같이? 뭐랑 같이?
뭐 이거.
어, 모의고사 이십삼 년 삼월 거랑 같이.
모의고사 이십구 번 삼십사 번.
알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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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제가 저번에 늦게 끝내드려서 조금